열왕기하 이십삼 장 이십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아멘. 남유다의 십육 대 왕 요시야는 북이스라엘이 이미 멸망한 가운데 유다마저 국운이 다하고 있는 어둠의 때에 마치 마지막 빛을 발하듯 이스라엘의 왕들의 역사상 가장 선한 왕이었습니다. 그는 팔 세의 어린 나이에 왕위에 올라 예루살렘에서 삼십일 년을 치리하였습니다. 그는 각종 우상을 타파했을 뿐만 아니라 모든 왕들이 남겨두었던 산당을 혁파했습니다. 유월절을 지켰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았습니다. 요시야의 종교개혁은 철저했습니다. 그는 성전을 수리하다가 발견한 율법책을 읽고 큰 충격을 받습니다. 율법서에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율법을 잘 지켜서 복을 받는 길만 적혀 있었던 것이 아니라 망하고 쫓겨나고 저주받는 이야기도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이스라엘 역사를 돌이켜보면 복받을 짓은 하지 않고 망할 짓만 골라가며 했습니다. 너무나 놀랍고 황망하였던 요시야는 옷을 찢었습니다. 그리고 회개했습니다. 하지만 때는 늦었고 여선지자 훌다는 이스라엘의 멸망은 피할 수 없다라고 선언하였습니다. 이에 요시야는 장로들과 제사장들과 선지자들과 모든 백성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서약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죄를 범했을 때 회개하는 것이 당연한 것인데 요시야는 회개 대신에 하나님과 언약을 갱신하는 예식을 치렀던 것입니다. 회개하고 돌이키기에는 너무나 늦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이 예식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은 모두 하나님의 언약을 따르기로 결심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우리를 향하신 기다리심이 영원하지는 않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을 외면하는 죄된 인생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기까지 기다리시고 또 기다리시며 하나님을 예배하면서도 여전히 세상을 사랑하기를 좋아하는 어리석은 우리를 기다리시고 또 기다리시지만 하나님의 정하신 그날이 오면 그때는 더 이상 회개하고 돌이키기에는 너무 늦어버리는 순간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합니다. 오늘 하나님께로 나가야 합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오늘 하나님 말씀을 듣고 순종해야 합니다. 더 이상 육체의 것들을 위하여 살지 말고 영혼을 위해서 살아야 할 것입니다. 사람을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 아버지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내일이라는 그날이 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부르셔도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갈 수 있는 삶을 지금 우리는 살아야 하겠습니다.
요시야가 하나님의 율법책을 발견한 이후 모든 백성과 장로들을 예루살렘에 모으고 언약식을 거행한 데는 뜻이 있었습니다. 율법이 명한 대로 개혁을 시행하겠다는 요시야의 명분 앞에 지역 장로들과 백성은 저항할 수가 없었습니다. 강력한 지도력을 갖춘 요시야의 철저한 개혁 앞에 설령 불만이 있어도 따를 수밖에 없었던 거죠. 요시야 종교개혁은 단순한 종교개혁은 아니었습니다. 열왕기서는 분명하게 기록하진 않았지만 요시야는 지방 산당을 회파한 결과 지방이 가지고 있던 행정권, 사법권, 경제권을 모두 회수하여 예루살렘 중앙정부로 가져갔습니다. 지금까지 율법에서 말한 대로 따르지 아니하고 자기 편의대로 혹은 자기 이익을 위해 마음대로 지키던 여호와의 종교가 통일성을 가지게 되었던 겁니다. 유월절의 절기도 회복되고 산당도 회파되고 예루살렘 성전의 기능도 회복되었습니다. 자연스럽게 이스라엘은요, 민족적 정체성을 가지게 되었던 것이죠. 지금까지 지역 중심으로 뿔뿔이 흩어져 있었다면 이제 이스라엘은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하여 하나로 뭉칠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요시야 왕 이후로 이스라엘이 멸망의 길을 걷게 되지만 후일에 이스라엘이 다시 바벨론으로 돌아와 다시 나라를 회복할 때 요시야는 하나의 모델이 되었습니다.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한 여호와의 종교, 이스라엘의 민족적 정체성 확립 등 요시야가 그려준 모델대로 따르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면에서 열왕기 저자는 요시야에 대해 극찬합니다. 열왕기하 이십이 장 이 절입니다. 요시야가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여 그의 조상 다윗의 모든 길로 행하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더라. 이어서 본문 열왕기하 이십이 장, 이십삼 장 이십오 절 다시 읽겠습니다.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이것은 정말 최고의 극찬 아닐까요? 여호와 하나님이 보시기에 요시야는요, 정직히 행했습니다. 마치 그 옛날 아브라함 시대 욥에게 하나님 말씀하신 이후에 처음으로 하신 말씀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는 다윗의 길로 행하였고 좌우로 치우치지 않았습니다. 요시야처럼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도 인정하고 칭찬한 사람이 바로 요시야였다라는 것이죠.
어, 어찌 보면 유대교가 확실하게 자리를 잡을 수 있었던 이상적인 모델은 다윗이라기보다는 요시야라는 것이 더 합당할 수 있습니다. 요시야는 그만큼 중요한 역할을 감당했던 거죠. 모든 산당을 혁파하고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하여 하나 되게 하는 그의 공로는 아무리 높이 평가해도 아무리 칭찬하여도 부족할 겁니다. 요시야 개혁은요, 단순히 종교만이 아닌 정치, 경제, 사회 등의 모든 분야에서 국가의 근본을 바꾸는 개혁이었습니다. 현재 한국교회는 어느 한 부분만 고쳐야 될 단계를 지나서 썩지 않고 곪지 않은 곳이 없다고 말할 정도입니다. 요시야와 같이 근본을 바꾸는 그러한 철저한 개혁이 한국교회도 필요하겠다라는 거죠. 어, 이번 평촌지방의 연합성회 표어가 다시 근원으로라는 주제로 호세아 말씀에 힘써 여호와를 알자라는 것이었는데요. 오늘의 본문도 이 주제에 아주 잘 맞는 것 같습니다. 근본을 바꾸어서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 요시야처럼 우리도 우리의 예배의 자리, 삶의 자리에서의 근본적인 변화를 이루어서 우리의 여호와께로 우리의 삶을 돌이켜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예배의 자리에, 우리의 삶의 자리에 바꾸어야 하는 것, 고쳐야 하는 것, 여호와께로 돌이켜야 하는 것들이 무엇인지 하나님께 묻는 이 아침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 고쳐주옵소서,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께로 돌아가겠습니다. 하나님께로 돌이키겠습니다. 도와주시옵소서. 기도한 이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어두운 때에 역사적으로 또 국가적으로 그리고 신앙적으로 가장 어둡고 캄캄하였던 그 시대에 한 줄기 하나님의 불빛이 되어서 개혁을 이루었던 요시야의 그 하나님을 사랑한 마음, 또 힘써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으로 또 하나님의 사랑하신 그 나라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나라로 어, 개혁해 나갔던 요시야의 그 신앙을 우리금 우리는 이 시간 기억해 봅니다. 하나님, 우리 오늘날 이 시대에 정말 어두운 죄악과 또 불의로 가득한 이 시대에 하나님, 우리가 먼저는 나의 믿음, 나의 신앙을 돌아보게 해주시고 또 하나의 어두운 이 시대를 향하여 우리도 기도하며 또 입술을 열어 또 이 시대에 정말 요시야와 같은 그런 빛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이 시간 기도할 때에 나의 믿음, 나의 신앙의 자리를 돌아보기 원합니다. 내 삶의 현장 가운데 또 나의 신앙 가운데 바꾸어야 될 것, 고쳐야 될 것, 변화될 것이 무엇인지를 오늘도 이 시간 또 기억하며 묵상하며 그것을 주님께 바꾸어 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또 바꾸겠다라고 결심할 수 있는 오늘 한날 되도록, 이 시간 기도의 시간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